어머니, 당신의 따뜻한 손맛이 그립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10가지가 넘는 다양한 밑반찬. 씹을수록 고소한 맛. 쫄깃하고 담백한 맛. 순심이 흑염소.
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중부대 학생들이 경기도 고양에서 충남 금산으로 2시간 거리를 통학하면서 수업을 들어야 한다고 하는데 먼저 이 소식부터 좀 전해주시죠.
네, 좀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부대가 지난 2011년부터요. 경기도 고양에다가 캠퍼스를 이제 마련하기로 하고 조성공사를 시작해서 2013년도에 첫 삽을 떴습니다. 당시 경기도가 이 대학 유치 사업을 좀 적극적으로 추진한 데다가 중부대를 비롯해서 대다수 지역 대학들이 이제 학력 인구 감소로 인해서 이 신입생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보니까 이 고양 캠퍼스 이전을 추진했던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당시 금산 주민들 반발이 크셨습니다만 학교 측은 이전을 그래도 추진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중부대는 고양에다가 이 지상 9층 규모의 강의동 2개를 조성을 해서 금산 캠퍼스에 있는 22개 학과, 신문방송이나 국제통상에서 22개 학과를 이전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2013학년도부터 입시에서 이를 적극 활용해서 신입생을 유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가 최근에 이 중부대 재학생들의 고양 캠퍼스 이전에 대해서 불가 방침을 밝힌 가운데 중부대가 또 재심의 요청을 포기하면서 결국 사상 초유의 학사 운영 혼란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중부대가 재심의를 포기한 이유는 무엇인지요?
네, 우선 교육부가 지난 2월 13일 날 고양 캠퍼스의 신입생 865명만을 입학 정원으로 허가를 했고요. 재학생에 대해서 이제 불가 방침을 정했는데 사실 이것은 중부대가 고양 캠퍼스 인가를 신청하는 과정에서 재학생을 포함하지 않은 어떤 현재 운영만을 정원만을 신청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부대가 지난 3일 날 교육부의 이런 방침에 대해서 재심을 요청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결국 논란이 확대되고 있는데 중부대가 재심을 포기하는 배경을 보면요. 만약에 재심을 요청했을 경우에 현재 인가된 신입생 865명도 심의 대상에 포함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부담으로 작용했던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고향 쪽으로 생각했던, 그리고 이미 그쪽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 이 재학생들이나 학부모 반발은 뭐 불보듯 뻔한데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중부대 재학생이 한 2,500명 되는데요. 이 중에 상당수가 고양 캠퍼스 인근에다가 거처를 정해놓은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중부대 22개 학과 학생들 지금 비대위를 구성한 뒤에 뭔가 학교 당국, 교육 당국에다가 지금 뭔가 촉구를 하고 있지만은 돌파구를 찾기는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새학기가 되다 보니까 이미 고양 캠퍼스 인근에다가 집을 계약한 학생들, 그리고 계약금 손실 때문에 손실이 좀 불가피해졌고요.
아하.
일부 학생들은 고양에서 금산까지 결국 수업을 듣기 위해서 2시간이 넘는 거리를 통학을 하는 상황에 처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일부 학생들이 휴학도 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봤더니만요, 이 고향에다가 전세집을 얻어놓은 학생들이 상당수가 되다 보니까 지금 2시간 더 걸려서 2시간 30분 정도 걸려서 지금 그러니까 금산으로 내려와서 지금 수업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현 상황으로서는 뭐 이쪽으로 다닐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이 전세금이라는 게 뭐 내가 나가고 싶다고 해서 바로바로 다 빼주고 그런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1년간 계약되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나올 수도 없고요.
예. 예.
결국은 이 지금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고향에서 금산까지 출퇴근하는 이제 버스가 투입이 됐는데 이 이동 비용이 13,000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또 이 비용을, 통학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수업을 하루나 이틀로 완전 몰아서 또 수업을 듣다 보니까 1교시부터 9교시까지를 연짝 이틀씩 들을 수밖에 없는 또 이런 어떻게 보면 부작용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아니, 그리고 그쪽에다, 경기도 쪽에다가 집을 얻은 이유는 이 이동거리를 줄여서 조금이라도 편해 보자는 이런 것도 있었을 텐데, 통학하는데 2시간.
그렇죠.
예. 왜 이렇게 일을 엉성하게 처리를 했을까요?
우선 학교 구성원들 얘기로는 정말 학교 측의 안일한 행정이 결국 일을 키웠다 이런 반응인데요. 당초 중부대가 신입생 정원만을 포함시킨 채 이 교육부에다가 이 어떻게 보면 고양 캠퍼스 인가를 신청했고요. 이후에 이 재학생을 포함해서 어떤 편제 정원을 변경하는 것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게 이제 중부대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중부대가 재심의 요청을 포기하다 보니까는 학생들의 피해가 좀 커졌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대전고등학교의 국제고 추진이 또 논란이 되고 있네요.
네, 아시다시피 대전고등학교는 개교 이제 100주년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것이 국제고 전환을 준비 중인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일반계 고등학교의 국제고 전환 설립 공모를 좀 들어갔는데, 대전고 이 학교 운영위원회가 여기에 신청서를 내기로 의견을 모았다고 합니다. 대전고등학교는 1917년에 개교해서 지금까지 한 3만 8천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는데, 사실 지금 둔산 쪽으로 많이 이동하다 보니까 우수 학생이 없다. 그래서 이 어떻게 명문 고등학교의 명맥을 못 이어간다. 이런 것이 동문들의 지금 그동안 불만이었는데요. 따라서 이 학교 측에서는 이 국제고 전환을 통해서 우수 학생을 유치하고 이렇게 되면서 이 명문을 좀 유지해가자, 이렇게 지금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쪽의 논리는 어떤 겁니까?
네, 우선 전교조 대전지부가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대전고등학교가 36학급에 한 1,300명의 학생을 수용했는데 이게 국제고등학교로 바뀌면은 결국 인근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보면 생활지역 인근 학교에 다닐 수가 없는 어떤 기본권을 뺏긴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번 시교육청의 그 국제고 지정 심의 기준안을 보면은 이 사실상 교지 면적하고 기숙사 확보가 당락을 가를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대전고등학교 부지가 한 17,900평방미터 되는데요. 이 정도를 확보하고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가 이 학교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하.
따라서 교육청에서는 사실은 이미 낙점한 상태에서 요식행위로 공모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의혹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국제고 부지는 유성 쪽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이 대전시교육청은 당초에는 유성중학교하고 주변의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일부 부지에다가 2017년 3월에 이 국제중고등학교를 개교키로 했는데요. 이 설립 예정지 포함된 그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확인되다 보니까 결국은 국제중학교는 유성중학교, 옛날 유성중학교 부지에, 그리고 국제고등학교는 공립학교 중에서 전환해서 설립을 하겠다, 이렇게 좀 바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대전고등학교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뉴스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야권 지도부가 대전으로 총출동한다고 합니다. 현장 최고위원회 개최 때문인데요. 일각에서는 권선택 시장 힘 실어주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대전시의회 오늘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후보자 청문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최근에 대전 충청권에서 여고생이 사흘째 3명이 투신 자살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예방책이 너무 미흡하지 않느냐, 이런 지적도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대전 시티즌의 레전드로 통하는 김은중 선수가 오는 7월 17일 은퇴식을 갖는다고 합니다. 현재 지도자 연수 중인 그 벨기에 FC 투비즈하고 친선 경기를 마지막으로 선수 생활을 접는다는 소식도 있네요. 소중한 빛 안과 이재림 원장이요, 우송정보에다가 장학금 1,000만 원을 전달한 소식도 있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이 이 대전 시티즌 선수들하고 1박 2일간 어떻게 보면 같이 잠을 자는 행사를 갖는다고 합니다. 클래식 승격 축하도 하고 또 첫승 선전을 기원하는 차원에서 언제죠? 내일 모레인가요? 1박 2일간 10일 오늘이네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1박 2일간을 같이 보낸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권선택 시장이 선수들에게 힘을 주기도 하지만은 선수들의 힘을 또 권선택 시장이 받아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대전 지역의 사학 명문이죠. 한남대학교의 한남대 신문이 대전 충남 사립대 중에서는 첫 지룡 1000호를 지금 발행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은퇴 7개월 만에 공개석상에 나온 손학규 전 의원이죠. TV도 신문도 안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신학용 의원 이 모친상 빈소를 찾으면서 정치권 인사들하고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선거가 또 많은 날이죠. 우선 조합장 선거가 오늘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실시됩니다. 전국적으로는 1326곳 실시가 되는데 이번 조합장 선거에는 전국에서 3,508명이 등록을 해서 2.6대 1의 평균 경쟁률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대전, 세종, 충남에는 2.7대 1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또 우리 지역 경제계 수장을 뽑는 선거도 있습니다. 대전 상공회의소 회장 선거가 오늘 열리는데요. 후보는 손종현 남선기공 회장하고 박희원 라용캠텍 회장인데 오전 11시 유성호텔 3층 킹홀에서 임시총회를 열고 여기서 회장을 선출을 한다고 합니다. 대략 선거 결과는 낮 12시쯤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 손 회장은 40년 넘게 관행처럼 이어져 온 그 연임을 통해서 조직의 안정을 꾀하자. 여기에 맞서는 박희원 회장은 빠르게 전환하는 시대에 맞춰서 3년 단임제를 통한 조직의 변화와 혁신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대전 경제계가 어떻게 혁신을 택할 것이냐, 안정을 택할 것이냐, 한 12시쯤이면 결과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